여기까지 다섯 단을 떴는데 카드 높이만큼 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을 더 뜨기로 했어요. 이 겉에서 세면은 다섯 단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걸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이렇게 잘 보여요. 지금 다섯 단 마지막 부분 조금 보여줄게요. 자, 여기 이제 앞걸어 한길긴뜨기 뜰 차례가 됐잖아요. 한번 걸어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고 하나, 둘, 세 번째에 빼뜨기. 그럼 이게 총 다섯 단이에요. 근데 카드 크기 안 맞으니까 한 단 더 뜰 거예요. 더 뜰 땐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올려주고 한 번 걸어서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뜨고 한 번 걸어서 또 그냥 한 번 걸어 한 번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던 다섯 단이 아니고 어, 여섯 단을 뜨게 되는 거예요. 데일리 사실로 오 코 바늘로 떴을 때 이십 코로 시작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카드를 넣었더니 여섯 단을 떠야지 길이가 맞는 거예요. 그린색하고 아이보리를 섞으면 선명하고 예쁘게 나올 거예요. 너무 빨리 보여드리나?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빨리 뜨고 그 다음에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얼른 뜰게요. 밋밋한 무늬보다 훨씬 예쁘죠?
제가 이거 뜨면서 음, 샤넬 표시를 할 건데 돗바늘로 안 하고 예쁘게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그래서 요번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빼뜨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 정도면 조금 모자른 듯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자, 그럼 여섯 단을 뜨셔야 돼요. 여섯 단을 뜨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빼뜨기로 갈 거예요. 왜냐면 뚜껑이 이렇게 덮을 때 여기가 흔들흔들하면 안 되니까 여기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빼뜨기를 떠줄 거예요. 빼뜨기는 뜨되 요 두 개를 다 이렇게 잡지 말고 한 코만 잡아서 빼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뒤쪽에 있는 부분만 잡아서 빼뜨기 하면 돼요. 끌고 와서 끝까지 빼는 게 빼뜨기예요. 이렇게 끌고 와서 빼뜨기, 빼뜨기. 제가 좋아하는 색이 그린색이에요. 그린색. 자, 이제 여기 끝까지 가면 끝까지 갔는데 끝까지 가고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뚜껑을 뜨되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꽉 채워서 뚜껑을 뜨지 않을 거예요. 여기 한길긴뜨기 길이만큼 들어가서 뚜껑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 요만큼 한길긴뜨기 길이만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와야겠죠. 세 단 정도 빼뜨기로 가요. 요번에는 이렇게 두 코를 다 이렇게 가져다가 세 번, 세 코 정도 빼뜨기를 가요. 그래도 작은 듯 하면 네 단, 네 코 정도 빼뜨기를 가요. 네 코. 그리고 이제 여기 한길긴뜨기 길이만큼 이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뜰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뜰 거니까 한길긴뜨기 기둥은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그런데 요, 요 지금 요 넘어가는 부분은 부드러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앞걸어뜨기를 뜨지 않고 그냥 한길긴뜨기로 갈 거예요. 한길긴뜨기로 요 부분만 한길긴뜨기로 저기 끝까지 일단 끝에 색 네 코 남겨놓고 갈게요. 네 코 남겨놓고 이게 지금 뚜껑 뜨는 부분이에요. 뚜껑. 뚜껑에 꺾이는 부분은 한길긴뜨기만 뜬다. 앞걸어 뜨지 않는다. 자, 여기서 세었을 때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까는 여기 빼뜨기로 왔지만 여기를 빼뜨기 가지 않아요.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맨 마지막에 여기 흰색으로 두를 때 여긴 커버가 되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다섯. 홀수네요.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반대로 갈 거니까 뒤집어요. 뒤집어서 사슬 세 개를 올려요. 사슬 세 개를 올리고 한번 걸어서 여기 바로 옆에 말고 옆에 부분, 그 다음에 뒤걸어 짧은뜨기, 그리고 그냥 한번 뒤로 걸어서 한길긴뜨기 그냥 한번. 아, 잠시만요. 한 칸을 건너뛰었네요. 음, 맞다. 자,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뒤 걸어 뒤 걸어 한길긴뜨기. 뒤 걸어 한길긴뜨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바로 옆에는 또 한길긴뜨기 그냥 뒤 걸어는 한번 걸어서 요 뒤를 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그래서 끌고 와서 세 개가 되면 한 번에 이렇게. 자, 그냥 한번 뒤걸어 한 번, 그냥 한 번, 뒤걸어 한 번, 그냥 한 번, 뒤걸어 한 번. 자, 이제 끝에까지 다 왔죠. 이제 도, 되돌아갈 거잖아요. 그럼 다시 이렇게 돌려줘요. 뒤걸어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돌오돌하게 나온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할 건데 아직 많이 남았지요. 조금 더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또 한길긴뜨기의 기둥은 하나, 둘, 세 개. 자, 겉, 안, 겉, 안, 겉, 안 이러니까 이건 지금 겉이라 치고 그 다음에 안을 뜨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겉을 뜨는 거죠. 겉이라고 하는 건 두들, 두들하게 튀어나온 거를 말하는 건데 앞걸, 이쪽으로 돌렸을 때는 이게 앞걸어 한길 긴뜨기겠죠. 뒤로 했을 땐 뒤걸어 한길 긴뜨기였고, 자, 이렇게 앞걸어 한길 긴뜨기, 뒤걸어 한길 긴뜨기가 아니라 그냥 뜨기 한길 긴뜨기. 이렇게 다 떴어요. 이렇게 뜨면서 이게 어디까지 왔는지 이렇게 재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직 멀었어요. 이 정도는, 요 정도는 떠야 되거든요. 두 단은 떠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다시 되돌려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그럼 이게 겉이니까 그냥 안, 안이라고 하면 그냥 뜨기. 그 다음에 한 번 걸어서 뒤걸어 한길 긴뜨기. 또 그냥 한 번 뒤걸어 한길 긴뜨기, 그냥 한길 긴뜨기, 뒤걸어 한길 긴뜨기, 뒤걸어 한길 긴뜨기, 뒤걸어 한길 긴뜨기, 그냥 한길 긴뜨기, 뒤걸어 한길 긴뜨기, 그냥 한길긴뜨기, 뒤걸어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한번 갈 때마다 조금씩 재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다 되었나 하고 한, 한 번만 더 뜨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뜨고 여기서부터 하얀 색깔로 이렇게 돌아갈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하얀색으로 돌아갈 때 여기 좀 이렇게 되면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 단을 더 뜰게요. 하나, 둘, 셋 해서 그냥 뜨고 앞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뜨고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뜨고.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초록색은 그만 뜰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면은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카드를 집어넣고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테두리를 뜰 거예요. 카드를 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는 초록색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초록색을 잘라주는 것도 괜찮아요. 초록색을 일단 잘라주시고 이렇게 빼주세요. 마무리를 잘 지으셔야 돼요. 자, 이제 드디어 아이보리 색깔을 쓸 수 있는데 아이보리 색으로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하시죠? 자, 여기 테두리를 이렇게 돌아갈 건데 여기 끝에부터 시작할 거예요. 물론 한길긴뜨기로 뜨면 좋겠지만 음, 약간 더 넓은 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여기서부터 세어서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가 코를 처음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떠주고 묶어줘요. 풀리지 않아야겠죠?
묶어주고 자, 이제 한 개, 두 개 긴뜨기 떠줄 거예요. 한 개 긴뜨기 말고 한 번 걸고 또 한 번 걸고, 이게 두 개 긴뜨기죠? 요 끝부분에다가 두 개 긴뜨기를 끌고 와서 두 개 빼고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세 번, 세 번을 빼는 게 두 개 긴뜨기예요. 한 번 걸어서 두 번 걸어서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너무 총총히 하면 오글오글 하니까 보통 봐서 한 번, 두 번 걸어서 한 구멍에 두 번씩 떠주세요. 한 번, 두 번 걸어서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걸어서 그 부분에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한 번, 두 번 걸어서 바로 옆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 제일 규칙은 뭐냐면 한 번, 두 번 걸어서 한 구멍에 두 번씩 두 개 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이걸 두 개 긴뜨기라고 하잖아요. 두 번 감으니까. 자, 바로 옆에 끌고 와서 네 마리가 되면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이렇게 세 번을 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 부분에 한 번 더 떠줘야겠죠? 이거를 잠깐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왜 두 번 뜨냐면 그냥 밋밋한 것보다 오글오글하게 예쁘게 레이스가 되는 게 예쁘거든요. 자, 다시 한 번, 두 번 걸어서 여기 보면은 여기 볼록 튀어나왔는데 보통 여기 조금 건너뛰어도 돼요. 눈치껏 건너가도 돼요. 근데 여기가 안 이쁘게 나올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여기 라인을 약간 칠 거예요. 두 번. 너무 꼼꼼하게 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하면 돼요. 이 끝부분도 하나하나 다 하면 너무 오글오글하니까 한 칸 정도는 떼어줘서 하, 하셔도 돼요. 반 정도 뜨고 모양 보여드릴게요.